본격 주식투자 뒷담화 에세이. 투자의 민낯. 사는 족족 수익으로 연결. 주식 천재의 탄생. 테마주 투자의 민낯. 오늘도 정치인 관련 기사에 속이 쓰리다. 사람에 대한 반감이나 정책에 대한 거부감은 아니다. 오로지 나만 아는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 때문이다. 그들은 대선을 배경으로 한 내 주식 이야기에서 빠질 수 없는 조연으로 내 인생에서 쓰라림을 담당하고 있다. 가볍게 시작한 주식 투자는 지나치게 가벼웠던 탓인지 돈도 가볍게 나부꼈다. 그리고 행운을 실력으로 착각하기 시작하면서 생긴 문제는 생전 겪어보지 못한 경험을 선사했다. 물로보다 골로 간 사연. 바로 정치 테마주 이야기다. 정치 테마주의 유혹을 뿌리치기는 힘이 들었다. 첫 번째 매력은 1cm 깊이의 지식도 필요하지 않다는 데 있었다. 그저 누군가가 분석해둔 학연, 지연만 알아도 충분했다. 그 회사가 뭘 하는지, 그 일로 돈을 얼마나 벌고 있는지는 알 바 아니었다. 그 회사 사장이 정치가와 동문인지, 정치가의 사촌이나 팔촌이 몸담고 있는지, 혹은 몸담았던 회사인지가 중요했다. 그래도 알아야 했던 게 하나 있다면 사람들이 몰려드는가였는데 그쯤은 주식 차트만 열면 확인할 수 있었다. 빵빵 터져 있는 거래량이 모든 걸 설명해 주었다. 두 번째 매력은 롤러코스터 같은 짜릿함이었다. 호모루텐스, 노래하는 인간의 천성을 거부하지 못했다. 뭔가 급락을 반복하며 오르락 내리락. 야호, 신났다. 한번 맛을 보니 덩치 큰 유명 대기업은 관심의 대상조차 되지 못했다. 수익이 2% 3% 성에 찰 리 없었다. 바로 앞에 10%씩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그래서 자연스레 정치 테마주에 몸을 실었다. 이게 체질이라며 뭐든 재밌어야 하는 법이라며 즐기는 자는 천재도 이긴다는 말을 어찌 여기다 갖다 붙였는지 모를 일이다. 처음엔 좋았다. 우량주 위주의 매매는 사는 족족 수익으로 연결됐다. 사자마자 오르는 이 기쁨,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봤을 거다. 마치 주식 천재가 된 듯한 기분마저 들었다. 내친 김에 막연한 청사진을 그려보고 허술한 투자 계획도 세웠다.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 중 대다수는 가슴이 웅장해지는 상상을 하곤 한다. 나도 그랬고 내 옆 동료도 그랬고 옆옆 동료도 그러했다. 우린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이 눈앞의 수익에 낙관했고 동시에 환장했다. 장담하건대 어제 시작한 사람, 오늘 시작한 사람, 내일 시작한 사람이 높은 확률로 그러할 것이다.
그러다 형지 엘리트를 만났다. 이재명 정책 테마주였다. 성남시장 시절의 무상 교복 정책에 따른 수배 예상 기업으로 몇 시간 만에 10%의 수익을 안겨줬다. 이 경험은 내 어설픈 투자 청사진에 큰 변화를 몰고 왔다. 하루에 10%씩 1년이면 한 1억 태워서 하루 만에 10%만, 그리고 한 번의 강력한 요행을 경험하고자 확신했다. 그런 두근거림 속에서 다시 그린 청사진은 저무는 테마주의 끄트머리를 잡게 했다. 그렇다. 나는 물려버렸다. 하지만 물렸다고 물려설 수는 없었다. 당연한 수순으로 물타기를 시작했다. 손실을 본 적이 없으니 자연스러운 판단이었다. 사면 올라야 하는데 내리다니 용납할 수 없었다. 게다가 지금껏 잘 올랐던 녀석이지 않은가. 그리고 나의 판단을 뒤집을 수 없었다. 왜냐면 나는 천재니까. 예상했지만 그렇게 천재는 울며 겨자 먹기로 비자발적 장기 투자자가 되었다. 그러고는 가격이 반토막이라 난 후에야 주식을 대거 정리할 수 있었다. 2년. 내가 주식 천재가 아님을 깨닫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다. 긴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도 대선 관련 기사나 교복을 마주할 때면 여전히 쓸쓸함이 가시지 않는다. 팔고 나서 올랐다는 아쉬움이나 아직도 원금이 회복되지 않았다는 안타까움 때문이 아니다. 작은 언론 기사 하나에도 온몸을 휘청거릴 정도의 가벼움을 택했던 내가 자꾸 떠올라서다. 화장실에 앉아 주가창을 보며 좋아하고 걱정하던 나를 떠올리다 보면 왜 그리 안 돼 보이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 경험이 지금도 사무치는 이유는 이것이 테마주로의 입성을 알리는 첫 관문이었기 때문이다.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 한 테마주가 마이너스 15.7%에서 22.09%의 급등락을 보였다. 대통령 파면에 베팅을 한 나는 큰 수익을 올렸고 그때의 긴장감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떨림과 환희를 선사했다. 그리고 그것은 앞서 언급한 형지 엘리트 사건을 아주 하찮게 만드는 출발점이기도 했다. 나름 불과 한 달 만에 10년이나 늙게 만든 사건이 그렇게 나를 2년이라는 긴 테마주 투자자의 길로 안내했다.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시작되자 대한민국이 들썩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들썩임은 주식시장도 요동치게 만들었다. 탄핵 사유에 대해 하나씩 짚어나갈 때마다 관련 주식들이 고장난 온도계처럼 움직였다. 오르락 내리락 도통 방향을 잡지 못했다. 공무원 임명권 남용과 언론 자유 침해 부분에서 증거 부족이라는 판결이 나오자 사람들의 탄성이 터져나왔다.
곧이어 좀 전까지 스멀스멀 오르던 차기 대선 주자와 관련된 관련주는 마이너스 10에서 20%까지 급락했고, 이와 반대로 박근혜 대통령 관련주로 분류된 종목들은 상한가로 직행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최순실의 국정 개입에 대한 판결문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급반전했다. 사람들의 탄성이 멈추고 끄덕임이 이어졌다. 그에 맞춰 어느새 해당 종목들이 정반대의 위치에 와 있었다. 갈피를 잡을 수 없는 판결과 주가의 급등락. 이런 롤러코스터는 처음이었다. 바람 한 점 없이 말초신경을 곤두서게 하는 희대의 조합, 그리고 마침내 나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거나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동시에 다수의 사람이 바쁘게 스마트폰 화면을 만지기 시작했다. 이날 자신의 바람을 더 절실하게 만들고 싶었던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 파면 관련주에 베팅했음을 알 수 있었다. 마이너스 15.7%에서 22.09%, 내가 당일 매수했던 DSR 제강의 등락폭이다. 나 역시 나의 바람을 더 절실하게 만들고 싶었던지 수중에 있던 돈 대부분을 대통령 파면에 실었다. 당연하게도 탄핵은 만장일치로 가결되었고 2천만 원을 베팅하여 200만 원의 수익을 거뒀다. 탄핵과 수익, 개인적으로 이래저래 의미가 큰 날이었다. 그리고 이날은 짜릿한 떨림에 환희를 얻는 동시에 현실 감각을 잃어버린 날이기도 했다. 단 몇 초 안에 마이너스 500만 원의 손실에서 200만 원의 수익을 목도한 나는 갑자기 용감해졌다. 자이로 드롭을 경험한 누군가에겐 바이킹이 우스워 보이는 것처럼 그때 모든 것이 만만해 보였다. 한 번의 어설픈 성공은 나를 현실감 잃은 돈키호테로 만들어버렸고 테마의 냄새가 풍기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게 만들었다. 잘 될 거라는 막연한 낙관과 과감한 베팅으로 힘차게 돌아가는 테마라는 풍차로 돌격했다. 처음엔 그럭저럭 괜찮았다. 대부분의 테마는 나름의 흐름이라는 게 있어서 출렁거리는 시세를 마치 파도타기 하듯 잘만 타넘으면 즐거울 수 있었다. 몇몇 종목에서 5에서 10%의 수익이 지속됐다. 하지만 이내 근질거렸다. 수익률에 비해 수익금이 미미했다. 너무 적게 투자한 것 같았다. 그래서 대출을 받았고 치솟는 불기둥에 돈을 들이부었다. 역시 땔감이 충분하니 불길은 강해졌고 그 열기에 나는 흡족했다. 하지만 근거 없는 테마는 언젠가 저무는 법. 테마의 열기가 식기 시작하자 수익은 이내 손실로 바뀌었다. 그리고 손실은 순식간에 눈뜨기처럼 불어났다. 어쩜 그리도 쉽게 내려가던지. 파도를 즐기려 서있던 판이 서핑보드인 줄 알았는데 골판지였다.
살려달라고 외쳐야 했지만, 있는 힘껏 바닷가로 나아서야 했지만 나는 계속해서 주위에 널려있는 다른 골판지에 손을 뻗었다. 돌아가기에 바닷가가 너무 멀었고 어처구니 없게도 나는 수영을 할 줄 몰랐기에 손실이 커질수록 현실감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갔다. 뭔가 사이버머니를 잃는 듯한 느낌이랄까. 눈앞의 숫자에 무감각해져 갔다. 하지만 멈출 순 없었다. 환상 속에서 사는 돈키호테답게 그냥 풍차를 향해 달려들 수밖에. 돈키호테는 이만 물러납니다. 테마주 투자의 민낯 3. 테마의 급격한 소멸로 인해 마이너스 900만 원이라는 손실이 추가로 찍히던 날, 그제야 주식 계좌가 보이기 시작했다. 그날은 모든 팀원이 벚꽃 가득한 공원에서 점심을 먹기로 한 날이었다. 아름다운 벚꽃 세상에서 환하게 미소 지으며 모두가 꽃이 되던 날, 그 환한 꽃들 사이에 나는 홀로 내가 진 짐을 어렵사리 떠받치고 있었다. 그날의 벚꽃 환했던 빛도 가슴속 짙은 어둠을 밝혀주지 못했다. 한 달도 안 된 기간에 2천만 원의 손실이 났다. 너무 비현실적이라 처음 몇 주 동안은 오히려 무덤덤할 정도였다. 200만 원 수익에 기고만장했던 주식 초보는 그렇게 만신창이가 됐다. 반도체 대세 상승기로 주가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동안에도 내 주식 계좌는 내내 손실을 기록했다. 2차 전지니 반도체니 바이오니 하는 종목의 신고가를 갱신하며 역사를 써나가는 동안 손실을 빨리 만회하고자 테마주 일색이었던 내 주식 계좌는 손실의 역사를 써내려갔다. 그렇게 한 방을 노린 종목들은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차근차근 무너져 내렸다. 상대적 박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다. 다 오르는데 내 것만 내려갈 때의 기분은 모두가 즐거운 파티에서 나 혼자 접시물에 코를 박고 있는 느낌이었다. 하지만 정말 치명적인 문제는 금전적 손실과 소외감이 아니었다. 돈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에는 더 크고 무거운 문제가 있었다. 바로 일상의 망가짐이었다. 떨어진 노동의욕과 기회비용에 대한 아쉬움, 이것의 파괴력은 상당했다. 스쳐 지나갔지만 언제나 반가웠던 월급이 너무나 왜소해 보였고 지인들과 기분 좋게 어울리다가도 뜬금없이 생각나는 막대한 손실 때문에 급격히 우울해지곤 했다. 외식 한번 하고 싶어 하던 아내에게 절약하고 운운했던 일이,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을 10만 원으로 할지 20만 원으로 할지 고민하던 일이 떠올라 사무치게 아팠다. 나는 대체 무엇을 위해 그랬던 걸까?
잘해보려고 했다는 변명만으론 후회와 아픔이 줄어들지 않는다. 그런 행동이 생각보다 훨씬 무책임한 행동이었다는 걸 깨달았을 때 이미 많은 것들이 사라진 후였다. 그리고 이를 되돌리기 위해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다. 화끈한 것이 좋았다. 그래서 화끈하게 한번 놀아봤다. 비커 속 개구리, 아니 개미가 바로 나였다. 위기 감지 능력이 누구보다 뛰어나야 할 개미가 그렇게나 태평하고 무감각했다. 해본 입장에서 테마주는 그리 추천할 만한 것이 못된다. 철저히 기계적으로 움직여야 하는데 사람으로서 이게 참 어렵다. 감정이 섞이고 여기에 막연한 희망과 공포마저 가미되면 기계적 대응은 허무맹랑한 이야기일 뿐이다. 그런데 이걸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어렵다. 눈앞에 사탕을 먹지 않고 참을 수 있는 아이가 얼마나 있을까? 주식 초보의 입장에서 테마주는 얼른 들어가 맛있게 먹고 나오면 되는 맛난 음식이 천지인 놀이터처럼 보인다. 그래서 절대 말릴 수 없다. 테마주에서 달콤한 맛을 본 주린이는 말할 것도 없다. 그 맛의 황홀감에 취한 주린이를 본 또 다른 주린이는 물론이거니와 누군가의 황홀함을 옆에서 엿들은 제3의 주린이도 쫄깃해지기 마련이다. 그 맛의 위험과 중독성을 아무리 경고해도 100에 99은 소용이 없다. 그래서 애초에 절대 하지 말라는 얘기는 공허한 외침일 뿐이다. 문제는 감당 가능한 수준에 대한 판단이다. 그런 극한의 상황에서도 정신력을 유지한다면 그것이 적성이거나 무리하지 않는 자제력을 갖췄기 때문일 테다. 경험상 나는 아니었다. 과하게 무리했고 정신력이 무너졌고 생활이 무기력해졌다. 화장실 변기 위에 앉아 급등락하는 차트를 보면서 한없이 작아졌다. 겪어보면 안다. 그래서 내 것이 아니라 생각했고 힘겹게 아주 힘겹게 등을 돌렸다. 모든 경험이 소중한 것이라 해도 결코 누구에게도 권할 수 없는 경험. 그런 경험을 나는 참 길게도 했다. 이후에도 후회와 반성은 줄기차게 이어졌다. 나는 원래 느린 사람이라는 걸 주식을 대할 때면 자주 잊게 된다. 그래서 조금씩 바꿔나갔다. 템포를 늦추고 시장이 선사하는 모든 자극과 반응을 생생하게 맛보며 곱씹었다. 그리고 유쾌함과 찝찝함의 경로를 조금씩 수정했다. 단번에 변경하고 싶었으나 천성이 느린 내겐 너무 어려운 일이었다. 정치인들의 소식을 접하면 여전히 속이 쓰리다.
하지만 맞지 않는 그 길을 다시 가지 않게 해줬으니 어쩌면 고마운 아픔인지도 모르겠다. 중요한 것은 물 위에 떠 있기로 했다면 끝까지 버텨야 한다는 사실이다. 버티는 일에 자책과 자기 비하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힘만 더 빠질 뿐이다. 하마터면 그만둘 뻔했다. 혹시 누군가가 나와 같이 속상해하고 있다면 그것으로 됐다고 말해주고 싶다. 속상함은 잘하고픈 마음에서 생기는 거니까 그 마음으로 다시 잘 버티면 된다고. 어디에나 시행착오는 있기 마련이고 금연했다는 것이 흡연했었다는 부끄러움이 아닌 것처럼 더는 테마주에 휩쓸리지 않는 지금의 모습에 만족하려 한다. 이렇게 합리화하는 데 참 오래도 걸렸다. 가치 투자든 장타든 단타든 묻지마 투자든 잘해보려는 각자의 최선이 자신에게 맞는 길로 인도하기를 바라본다. 한 달에 200% 수익 보장, 극소수만이 아는 특급 비기뿐 아니라 기업가의 동업, 가치에 투자하라 같은 기가 솔깃하고 그럴싸한 투자에 막연히 현혹되지 말기를. 부디 모두가 자신의 발에 맞는 신발과 그 신발에 맞는 길을 큰 무리 없이 찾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그리고 그 길이 부디 꽃길로 이어졌으면 좋겠다.